대단원 학습평가 팔 번. 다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시오. 먼저 각 B의 크기를 한번 생각해 보자. 각 B의 크기. 얘가 에이비씨디가 사각형이니까 각 B는 삼백육십 도에서 이미 주어져 있는 세 개의 값을 빼주면 되지 않을까? 백오십 도, 백오십 도, 그 다음에 삼십 도. 그러면 삼백육십 도에서 백오십, 백오십, 삼백이고 삼십이니까 삼백삼십 도. 어, 그러면 몇 도가 되지? 삼십 도네. 삼십 도를 여기다 한번 써고 보면 삼십 도. 지금 각도가 보니까 B하고 D의 각이 같고 각 B가 각 D. 또 두 번째는 각 A가 각 C가 되거든. 이게 뭐지? 아, 평행사변형이야. 아, 평행사변형이라고? 그러면 평행사변형이라고 그러면 어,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씨까지만 계산하고 그거에 몇 배 해주면 되지 않을까? 넓이는 두 배 해주면 되지 않겠니? 에이비씨의 넓이만 구하면 되겠지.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 한쪽 변의 길이가 육, 다른 쪽이 팔, 사이의 각도가 사인 삼십 도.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어, 약분해주고 그러면 이십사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지. 근데 우리는 삼각형이 아니라 누굴 구하라고? 에이비씨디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몇 배 해주면 된다? 두 배 해주면 되지 않겠니? 그러면 이십사 제곱센티미터.